<clears throat> 오늘 해본 컨텐츠는요, 부잣집 건축물인데요. 다이아 세트는 원래 입혀져 있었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물을 타고 산을 넘고 하면 여기 문이 있어요. 그러면 계단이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요즘에 말이 빨라졌어요. 일부러 그런 거고요. 자, 월요일날 기대해 주시고요. 월요일날에는 특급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막내들 총출동하고요. 멤버들 거의 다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표지판이죠. 빨리빨리 진행해서 빨리빨리 봅시다. 자, 애기 1일 1사람. 애기 어디 있어? 애기야, 애기야, 잘 있니? 여기가 아니고. 어린이 1인 1사람. 가격, 청소년 1일 1사람. 뭐야? 올라가 볼까요? 자, 뭐야 이건? 야, 크리에이티브로. 자, 1호 써져 있어요. 2호, 여기는 호텔이에요. 호텔. 호텔 같은 그거죠? 호가 나눠져 있고, 자, 이렇게 8호까지 있어요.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는 내려가는 것도 있고요. 쓰레기통 버려! 자, 그러면 여기 농작물 있네요. 자, 알림 닫힘, 열림 닫힘. 뭐지? 몰라. 자, 그러면 서바이벌로 바꾸고요. 들어가 봅시다. 열림 닫힘 스위치. 자, 여기는 가죽 있습니다. 여기는 창고예요. 창고. 창고, 아, 창고 아니지. 여긴 뭐였더라?
아, 창고 맞네. 창고 왔어요. 창고 다 비어있고요. 나머진 비어있어요. 비상용 창고. 자, 비상용 창고 있고요. 여기로 가보죠. 여기는 침실이에요. 여기는 그냥 화장실이고, 자연의 물. 어머, 입자가 있고. 자, 아이고, 살려줘요. 살려줘요. 나, 여긴 아까 왔던 데고, 침실 왔던 데고, 화장실 왔던 데고, 올라가시면, 자, 여기에 이게 뭘까요? 아, 어두워. 침 맞아? 그냥 농작물 같은 거 있고. 사격장, 사격장, 재밌는 사격장. 난이도는 매우 쉬움. 제가 잘 맞출 수 있을까요? 파워레일이면 못하지. 응? 야야, 같이 가. 아, 참. 막고 있겠어. 가자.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에이. 또 아이씨. 감히 나를, 도련님을 감히. 어디서 이게. 나 이런 사람이요. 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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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샷, 샷, 샷. 얘네 바본가 봐요. 그냥 이렇게 해서 또 완전 쉬었어요. 아이고. 아, 또 날라왔다.
됐고요. 중급 한번 가볼까요? 벌써 6분이네. 벌써 6분이야. 아, 이런 건 그냥 생략하고요. 자, 여기가 끝이네요, 마침. 부잣집이었고요. 여러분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clears throat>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면 우리 멤버들과 제가 좋아할 거예요. 구독자 20만 명이 되든 <clears throat> 1000만 명이 되든 열심히 하고 성실한 우리 그랜드와 나머지 멤버들이 되겠습니다. 이상 그랜드였습니다. 자, 멋진 제 스킨을 보여주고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볼까요? 자, 아이언맨 스크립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치신 다음 그러면 메뉴가 생겨요. 그러면 메뉴 슈트 저는 50이 제일 좋더라고. 50이 제일 좋더라고. 그 다음에 날끄야. 짜자자자 짜자자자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랜드. 아, 50 간다. 자, 아, 빨라지겠. 자자자자자자자자. 아야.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마크 50은요. 그거 있잖아, 그거. TNT 날리는 거 있지. 아니, 반말하면 되지. TNT 날리는 거 있잖아요. 아, 렉이 걸리냐? 아, 먼저 리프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덩이를 던지는데 터져요. 아, 렉? 눈덩이를 던졌는데 터졌죠? 자세히 보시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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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특수기능 날렸고요. TNT 날라가죠. 그 다음에 버튼 제거 하신 다음에 제가 좀 밝혀드릴게요. 뭐야? 아, 렉. 렉 때문에 그거가 TNT 날려! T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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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NT. 이상 그랜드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그랜드였습니다.